자, 절대평가 시험은 합격의 룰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. 뭐냐면은 첫 번째가 총점. 총점을 몇 점 맞으면 된다라고 하는 기준이 있고, 두 번째가 과락이 있습니다. 과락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, 여러분? 과목별 낙방이라는 뜻이죠? 과목별 낙방이에요. 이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면 어떻게 된다? 합격이 되는 거예요. 두 조건을 동시에 만족시키면. 자, 총점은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전체 점수의 백분율로 따졌을 때 육십 퍼센트 이상만 맞아주면 돼요. 그러니까 백 점 만점에 육십 점 이상만 맞으면 합격입니다. 자, 과락은 뭐냐면 과목별 낙방입니다. 그러니까 각 과목별로 몇 점? 사십 점 미만만 안 되면 되는 거예요. 사십 점 미만만 안 돼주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? 과락 조건을 만족시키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시죠? 자, 우리 과목이라고 하는 개념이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건데, 자, 이 시험은, 이 시험은 과목이 몇 개다? 어, 되게 중요한 거예요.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. 이 시험은 여러분들이 여덟 개 과목으로 알고 계시잖아요. 여덟 개 과목이 아니라 세 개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 첫 번째가 사회복지 기초예요. 이게 과목 이름이에요. 이게. 이게 일 교시에 여러분들이 이걸 시험을 보실 텐데 이걸 일 교시라고도 하고 일 교시, 일 교시 과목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. 이 안에 뭐가 있죠? 어, 인행사. 어, 제가 줄여서 쓸게요. 인행사가 있고, 그다음에 두 번째가 사회복지조사론이 있는 거예요. 이것을 영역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사회복지사업법 시행령에서 법으로 정한 용어가 영역이에요. 영역. 이게 과목이고. 이해가 되죠? 자, 두 번째가 사회복지 실천 과목이에요. 실천 과목. 이 안에 뭐가 있어요? 사회복지 실천론이 있고, 그 다음에 <coughs> 자, 실천 기술론이 있습니다. 세 번째가 지역사회 복지론이 있는 거죠. 이게 영역입니다. 아시죠? 자, 세 번째 과목이 뭐예요, 여러분? 사회복지 정책과 제도죠. 사회복지 정책과 제도. 그렇죠. 이게 과목 이름입니다. 이 안에 뭐가 있어요, 여러분? 어, 사회복지 정책론이 있고, 어, 사회복지 행정론이 있고, 마지막에 사회복지 법제론이 있어요. 자, 우린 이걸 지금까지 과목이라고 알고 있었던 분들이 계신데 이건 영역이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시험을 보실 때 어떻게 보냐면 다 이십오 문제씩 시험을 봅니다.
전부 다 이십, 각각의 영역별로 몇 문제씩? 이십오 문제씩 시험을 봐요. 그러면 어, 이십오 문제 곱하기 팔은 얼마죠? 빨리 계산해 보세요. 어우, 대단해. 지금 얘기하신 분들은 다 합격이야. 예, 예, 이 정도의 스피드면 합격이야. 이백 문제 시험 보시는 거예요. 이백 문제. 자, 그럼 합격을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? 첫 번째가 총점 기준 맞춰야 된다 그랬죠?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백 문제 곱하기 백분의 육십이니까 몇 개? 예, 백이십 개. 그러니까 전체, 전체 이백 문제를 시험 보셨었을 때 백이십 개 이상, 그러니까 백이십 개까지는 맞춰야 돼, 맞춰줘야 돼요. 그러니까 백이십 개 이상만 맞추면 총점 기준에서 합격이 안 합격이에요. 합격되는 겁니다. 백이십 개 이상만 맞춰주면. 그럼 백이십 개라는 거는 어떤 얘기냐면 각각의 영역별로 열 개씩 틀려도, 열 개씩 틀려도, 그죠? 즉 인행사 열다섯 개, 열다섯 개, 열다섯 개, 열다섯 개, 열다섯 개를 맞아도 어떻게 된다? 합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해되세요? 여러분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. 사회복지사 일 급을 백이십 점으로 맞는 사람하고 백구십구 점으로 맞는 사람하고 어떤 차이점을 주나요?
없습니다. 똑같습니다.
없어요? 모르시는구나. 사회복지사 자격증을 줄 때, 자격증 일 급 자격증을 줄 때, 예, 여기다 금테를 둘러서 줍니다. 없어요, 없어, 없어. 그러니까 백이십 점으로 맞는 사람이랑 백구십구 점으로 맞는 사람의 차이가 있다, 없다? 없어요. 다 똑같이 일 급 자격증 줍니다. 이해되시죠? 어떤 얘기인지? 예.